이곳에 우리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큰 기쁨인지. 너는 걷지 못하고 나는 말을 못해도 우리는 한 마음으로 주를 보며 찬양하리라. 우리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것, 이곳에 우리 모인 이유 예수 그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 그가 우릴 인도하심이라. 소망부 친구들 샬롬!
샬롬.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았나요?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여러분, 함께 찬양하는 선생님들 얼굴을 보니 어떤가요? 정말 환하지 않나요? 네, 우리 친구들도 환한 얼굴로 신나게 함께 찬양할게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이때에 우리 소망부 친구들과 그의 가정 위에 함께 하시사 건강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모든 소망이 이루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때에 백신을 주어서 코로나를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사 하루빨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여서 친구들과 선생님, 전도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 빨리 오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께 함께 하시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소망공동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월 기쁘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우리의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시간, 바로 소망부 예수님의 식탁이 가정의 달 오월 매주 주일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가정이 신청해 주셨는데요. 예수님의 식탁은 소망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귀한 분들의 플로잉으로 진행됩니다. 오늘부터 한 주에 일곱 가정씩 정부 지침을 준수하면서 안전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단 예약하신 날짜에 오셔야만 식사가 가능합니다. 테이블 숫자가 적기 때문에 예약 없이 오시면 식사를 하실 수 없다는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전화 총무 선생님 그리고 일 대일 매칭 선생님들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말미에 광고와 소망부 더보기란을 통해서 식사 명단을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오셔서 마음껏 식사하시면 되고, 또 서빙을 통해서 헌신해 주시는 선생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지난주 말씀을 기초해서 퀴즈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윗은 몇 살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몇 년 동안 왕국을 다스렸나요? 네, 서른 살에 왕이 되어 사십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두 번째 문제, 다윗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은 누구인가요? 네, 솔로몬 왕이었죠. 끝으로 세 번째 문제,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은 무엇입니까? 네, 바로 여디디야였습니다. 오늘은 시리즈 설교 마흔다섯 번째 이야기, 모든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언 삼 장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여러분, 지난주 다윗은요, 죽음을 앞두고 아들 솔로몬을 불러서 유언을 했습니다. 유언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러했지요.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잘 지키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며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진실되이 행하면 다윗의 자손들로부터 왕의 나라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죽기 직전 사람들은 굉장히 솔직하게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다윗의 마지막 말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말이었죠. 그러면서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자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열심히 살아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속도보다 올바른 방향을 잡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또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든 문제를 맡긴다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인생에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부터 이제 우리는요, 다윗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야 할 솔로몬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솔로몬이 왕이 되자 하나님은요, 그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말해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그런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정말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지혜란 옳은 것과 참된 것, 정직한 것과 공평한 것을 알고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솔로몬은요, 잠언에 수많은 지혜의 말들을 써놓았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 덕분에 솔로몬 왕은 무엇이 옳은 일인지에 대해서 잘 결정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왕이 해야 할 임무 중에 하나는요, 올바르게 판결하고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솔로몬이 판결했던 지혜로운 예화를 오늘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솔로몬 시대 때 여자 두 명이 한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두 여자가 모두 임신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사흘 간격으로 두 사람은 아들을 출산했는데 어떤 여자가 밤에 잠을 자던 중에 아이 위에 눕게 되어서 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젖을 먹이려고 보니 자신의 아이는 바뀌어서 다른 여자에게 가 있고 상대방의 죽은 아이가 자신의 품에 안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모두 살아있는 아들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며 쟁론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재판관이라면 여러분은 과연 어떠한 판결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모두 살아있는 아이가 자신의 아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두 명의 여자 외에는 아무도 이 사실을 알 수 없는 상황에 있다면 말이죠.
이 말을 들은 솔로몬 왕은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오게 하여서 산 아이를 둘로 나뉘어 반은 이 여자에게 그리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말을 들은 두 여자의 반응은 엇갈렸는데요. 열왕기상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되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뉘게 하라 하는지라. 한 명의 엄마는 산 아이를 다른 여자에게 주라라고 이야기했고 또 다른 엄마는 죽여서 공평하게 반반 나눠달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누가 진짜 아기의 엄마일까요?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여러분, 당연히 아들을 죽이지 말고 다른 여자에게 주라고 말한 엄마가 진짜 어머니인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하다. 그만큼 모성애의 강함을 이야기하는 말이죠. 우리가 아는 여자의 모습은 약할 수 있지만 어머니들은 강한 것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어머니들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어머니보다 여러분들을 더 깊이, 더 많이 세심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뿐이 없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내 삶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또 내 삶에 하나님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유한한 누군가를 의지하든 나 자신을 신뢰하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여러분, 이제 이 문장이 익숙치 않으세요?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지난주 다윗이 죽음을 마주했던 그 유언 속에도 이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요, 비단 다윗의 고백만은 아니었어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너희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삶에서 이겨낼 지혜 또한 더하시는 분이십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그 지혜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다른 나라 왕들도 솔로몬의 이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먼 여행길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사람들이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교훈을 주는 말들을 많이 했는데 이것이 바로 성경의 잠언이라는 책에 많이 쓰여져 있는 것이죠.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로 인해서 사람들은 솔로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에서는 우리에게 인생은 두 가지의 길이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첫 번째는요, 지혜로운 길과 두 번째는 어리석은 길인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고요. 따라서 이 세상이 어떻게 운행되는지 가장 잘 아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람 또한 그렇죠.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하면 기쁨을 얻을 수 있을지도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는 것이죠. 우리의 어리석음은 우리의 죄로부터 오지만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약 구백 년 후 하나님은 솔로몬과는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지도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완전한 이 세상 속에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인 줄 모르겠습니다. 유한한 나의 삶에 무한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어리숙한 우리에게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험난한 세상에서 미련하고 어리숙한 자가 아니라 풍성한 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귀한 우리 소망공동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그리스도와 함께 이길 줄 아는 지혜롭고 겸손한 전도사님과 우리 소망공동체 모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험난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날마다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삶 가운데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 왕에게 허락하신 지혜를 통해서 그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솔로몬 왕같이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지혜로 말미암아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러한 귀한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삶 속에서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웁니다. 아멘.